고산센터라고 있습니다. 정효미 사장님이 지금 현재 운영하고 계시고요. 고산센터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정효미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송파 우리센터, 네, 고산, 고산센터로 정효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떨려요. <laughs> 아, 처음으로 문을 여는 건데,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송파 우리센터 소속 고산센터에서 있는 세일즈 마스터 정효미입니다. 귀한 시간 파트너 사장님, 형제 라인 사장님, 스폰서님들, 그리고 본부장님까지 모신 어마어마한 자리에서 각자의 사업 방향의 현실을 점검하고 비전을 발표하고 또 서로 응원하고 도전과 힘을 받으며 애터미를 조금 더 알 수, 깊게 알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짐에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애터미의 설립 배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애터미는 이천구 년 설립이 되었고요. 현재 이천이십 년 현재 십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 대중명품 전략이라는 모토로 설립이 되었고요. 어, 그때는 과연 실현이 가능할까 하고 생각하지, 생각했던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마케팅 플랜이 십 년 동안 변치 않았고요. 어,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면 십억을 지게차로 떠주는 프로모션을 계획했는데 그게 십 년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십 년 동안 변치 않는 보상 플랜을 가지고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정거래위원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합법적인 네트워크 마케팅 업체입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마케팅 업체가 어, 애터미가 정말 거창하게 설립 취지는 발표를 했지만 그 이면을 보면은 참으로 초라합니다. 중고 카니발 이백팔십만 원짜리가 설립지가 되었고요. 간판이 없어서 에이포 용지에 애터미라고 쓰고 간판을 삼았습니다. 회원도 십칠 명밖에 되지는 않았고요.
그러나 이제 십 년 이후를 보면 정말 깜짝 놀랄 일들이 일어났지요. 고산센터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에 오픈을 했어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오포로 구백이십육 이 층, 일 층도 아니고 이 층에 오픈을 했어요. 전략은 대중명품 메스티지 제품을 지구촌 모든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이라고 정해봤습니다. 애터미는 교육사업이고 정보 전달 사업입니다. 고산센터가 목표로 하는 것은 석세스 아카데미를 하는 평일에 참여가 어려운 부업자들과 신규 사업자들을 위해서 석세스 아카데미를 재방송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기존 사업자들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주문 제품을 택배 배송 받는 장소로도 사용을 하고 또 미팅 장소로도 사용을 하며 힘이 들 때는 잠시 쉬어갈 수 있는 편안한 휴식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급변하는 정보화 시대에 애터미 사업자 간에 서로 소통하고 정보도 공유하며 허브로서의 역할을 충실하게 할 수 있는 장이 되도록 하는 것이 고산센터의 목표이자 존재 이유입니다. 고산센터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요. 어, 고산센터가 어디에 있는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산센터가 어, 설립이 된 거는, 아, 설립이라고 하면 너무 거창하고 오픈이 된 것은요, 애터미에 비하면 정말 우월한 조건 속에 있습니다. 경기도 광주 사십삼 번 국도에서 교, 고산 교차로를 진출하면 오십 미터 전방에 정문이 있습니다. 정문을 들어서면 여기가 주차장인데요. 어, 승용차는 한 백 대는 될 수 있을 거예요. 이 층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이렇게 길고 아름다운 복도를 지나고요. 여기가 제 사무실 현관문입니다. 아담합니다. 이 미터에 오 미터. 정말 작지만 저에게는 무엇보다도 크고 큰 꿈을, 큰 꿈을 꿀 수 있는 장소이기에 감사한 마음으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제품도 후원해 주신 스폰서님도 계시고요. 제품이 쌓여져 있는 거 보면은 곳간에 뭐 곡식이 쌓여 있는 것 보듯이 뿌듯하고 기뻐요. 이곳은 어, 저희 고산센터의 백미입니다. 교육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어, 실제적으로는 택배 기사님들의 휴, 휴식 공간이에요. 그러나 그 택배 회사에서 지원을 하시고 후원을 아낌없이 하셔서 한 달에 한 번은 사용할 수 있다는 허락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십일월 석세스 세미나를 어, 토요일 날 재방송하는 풍경이고요. 형제라인 사장님과 스폰서님들 또 어, 파트너 사장님들이 이곳에서 석세스 세미나를 보면서 앞으로의 꿈을 꾸었습니다. 애터미 매출 현황, 저는 이 그래프가 너무 좋아서 어, 특별히 공감 가는 건 없겠지만 제가 왜 사용을 했냐면은 어, 애터미가 이만큼 점진적으로 충실하게 성실하, 성실하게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고 우리 사업자들도 꿈을 크게 꿀 수 있다는 생각에 이 매출 현황을 한 번 더 게재를 해봤고요. 이것은 애터미 본사 전경입니다. 어, 복사용지에 쓰여졌던 애터미 간판, 열일곱 명의 회원으로 출발했던 애터미는 십 년 뒤인 지금 거대 공룡기업이 되었습니다. 애터미의 절대 제품과 절대 가격, 대중명품이 이루어낸 증거라고 봅니다. 애터미의 일원이 된 우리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십 년 뒤에 우리의 모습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부업자로 일을 하고 있지만 애터미의 사업이 무엇보다 가치 있고 분명한 일임을 알아버렸기에 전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함께한 파트너 사장님, 형제 라인 사장님들의 각오와 열심이 용기와 채찍이 되는 것도 분명한 힘이라는 것을 모임을 통해서 알고요. 실감하기에 이것이 재심합력이라는, 재심합력의 힘이라는 것을 믿고 모두 함께 성공의 날까지 함께 갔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준비한 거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